자, 안녕하십니까. 올바른투자 천대표입니다. 아, 자, 오늘도 어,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이에요. 저희가 어, 오늘 아침에 시초가에 종목을 두 종목이나 드렸는데 두 종목 모두 쏘면 쏜 대로 먹는다. 아, 우리는 시초가에도 수익을 봤다라는 내용입니다. 일단 테크윙이라는 종목을 좀 공략을 했습니다. 아, 테크윙이라는 종목을 공략을 했고요. 이 종목 어, 그럼 뭐 아홉 시 땡 하고 매매 시작해가지고 어떤 결과 만들어냈냐? 자, 바로 볼게요. 아, 일 분, 이 분, 삼 분, 사 분, 오 분, 육 분, 칠 분, 아, 칠 분 만에 대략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안겨다 드렸습니다. 테크윙이라는 종목 뭐하는 종목이에요? 사실은 좀 상당히 익숙한 종목이긴 하죠. 테크윙이라는 종목이 에, 반도체 테스트 관련된 종목이에요. 반도체 테스트 관련된 후공정의 테스트 관련된 에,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이 종목 왜 그러면은 공략을 했냐? 자, 볼게요. 음, 테크윙 에, 주가 날개 달았나? 반도체 업황 본격 회복 모락모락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기사의 헤드라인 믿으시는 분 있으실까요? 제가 아, 테크윙 주가 날개 달았나 라는 이 기사를 보고 매매를 했을까요? 일단요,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테크윙 주가 날개 달았나 라는 이 기사를 보고 저는요, 이 말에 상당 부분 동의하지를 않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냐? 테크윙이라는 종목을 공략을 해놓고 이 좋은 우호적인 기사를 뭐 동의 안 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요, 반도체 업황이라는 게 하루하루 달라요. 그리고 반도체 업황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가장 크게 우리가 아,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데이터는요, 어, 미증시, 그 안에서도 기술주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런 한 줄짜리 헤드라인 중요한 기사를 놓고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전일 미증시 상황, 미증시에 속해 있는 뭐 기술주, 그 안에서 반도체 종목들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냐가 중요하죠. 그런데 오월 이십일일이라는 우리가 그 날짜는요, 어떻습니까? 시장의 전체 지수 포인트를 놓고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어 좀 하락장이다, 어려운 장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 개장하기 전에는 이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알 수 있죠. 미증시 상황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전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에 당연히 모니터링을 해야죠. 개장하기 전에. 미증시 상황 전반적으로 어, 상황이 좋지 않았어요. 혼조세로 마감했다 보니까 우리 증시도 유사한 흐름을 에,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은 한마디로 개장하기 전에 우리는 우리 시장, 오늘의 우리 시장을 어떻게 점쳐볼 수 있냐? 우리 시장도 썩 좋지 않을 거다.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이어질 것이다. 왜? 특별한 재료는 없는데 미증시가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어, 시원하게 뻗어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엔비디아를 관련해 가지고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약간의 기대감이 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아, 개장 전 시초가에 공략할 종목들을 봤었습니다. 거기다가 아, 이 기사 제가 뭐라고 했죠? 별로, 별로 참고하지 않았어요. 별로 참고하지 않았는데 왜 그러면 테크윙이라는 종목이냐? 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테크윙이라는 종목 테크윙이란 종목 어떻습니까? 반도체 후공정 관련된 종목인데 이 종목을 특히나 주목했던 이유는요, 기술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칠 분 만에 오 퍼센트 정도라는 수익을 안겨다 드렸다라고 했어요. 특히나 올바른 투자 천대표 우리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그리고 아홉 시 개장하기 전에 이제 우리 라이브 방송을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명확하게 종목에 대해서 사인도 힌트도 드렸습니다. 자, 테크윙이라는 종목의 일봉 차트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어, 의미 있는 매집봉이 들어왔네. 언제? 이날 전일 상당히 의미 있는 매집봉이 들어왔습니다. 의미 있는 매집봉이라는 게 뭐냐? 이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테크윙이라는 종목이 어제 하루 동안만 외인 자금이 백십억 원이 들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략 한 삼 거래일, 삼 거래일 동안 외인의 자금이 이백억 원이 넘게 들어왔어요. 근데 테크윙이 어떤 포인트에 있는 자리냐? 자, 보세요. 제가 박스 쳐놓은 자리입니다. 어떻습니까? 어때요? 어, 이미 너무 고점이에요. 이거 뭐 무릎에서 사야 되는데 이미 너무 고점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테크윙이라는 종목을 언제 공략했나요? 시초가에 공략을 했어요. 시초가에 뭘 노리고 공략을 했나요? 이 종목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가길 바라면서 스윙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요. 시초가 단타의 개념으로 접근했다 보니까 이런 차트가 뭐한다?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 차트다라고 말씀 좀 드리는 거예요. 왜냐? 자, 볼게요. 대략적인 뭐 가격 라인이에요. 자, 어떻습니까? 테크윙이라는 종목 직전 고점을 뚫게 된다라고 하면은 직전 고점 부근에서 움직인다라고 하더라도 앞에 뭐가 있어요? 이 종목의 주가를 저해할 수 있는, 주가 상승을 방해할 수 있는 저항 요소가 굉장히 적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 세력의 움직임까지 포착이 됐어요. 그리고 장 초반에 움직일 수 있는 좋은 재료들을 갖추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시초가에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올바른 투자 천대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하시는 분들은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아, 이 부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간에 테크윙이란 종목 장 초반 시작하고 나서 그 빠른 시세 차익 예, 같이 사인 드리고 좀 수익을 냈었죠. 이런 부분들로 같이 수익을 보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역시나 내일장 오월 이십이일 그리고 아, 앞으로의 시장에서도 시초가에 노릴 수 있는 종목들은 매일매일 나옵니다. 그런 종목들 역시나 고개 끄덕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잘 잡아서 우리 올바른 투자 천대표 채널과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오늘 테크윙 수익 정말 기분 좋았습니다. 자, 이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